진보는 착하고 보수는 꼰대라고요? 근데 그 말 한국에서만 통하는 거 아세요? 예전 좌파는 친북 공산주의 이미지가 강했어요. 그래서 이미지 벗으려고 진보좌파라는 이름을 만든 거죠. 보수는 꼰대라고요? 그건 극우 얘기예요. 진짜 보수는 질서와 전통을 중시해요. 근데 이상한 단체들이 우파인 척하면서 이미지 망쳤죠. 한국에서 진보와 보수 둘 다 필요한 가치예요. 사회를 움직이는데 둘 다 꼭 필요해요. 근데 왜 한국 정치에선 진보선, 보수악 프레임이 이렇게 심할까? 정의, 약자 같은 단어를 진보가 선점했거든요. 언론, 문학의 이미지까지 겹치니까 보수는 그냥 자동 악역이 된 거예요. 그래서 코인, 돈봉투, 각종 성추문까지 터졌는데도 또 뽑혀요. 때로는 없는 사실을 만들고 있는 사실은 덮어버려도요. 왜냐면 진보는 정의라는 프레임이 머릿속에 박혀 있으니까요. 우리가 알고 있던 진보와 보수, 그 의미 진짜 맞을까요?